2023년 1월 12일 오후 해외 공자학당 교류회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열렸다. 니산세계유학센터가 주최한 이번 교류회에는 미국, 한국, 인도네시아, 파나마, 태국, 러시아 등 10개국과 마카오 특별행정구 학당 대표 27명이 참석했다. 교류회는 해외 공자학당 건립 추진, 지난 1년간의 사업 정리, 2023년 계획 검토, 해외 학당별 의견 수렴을 목적으로 한다. 회의는 인재 양성, 유교 연구, 대중화 및 홍보, 국제 교류 등의 주제를 중심으로 진행되었다. 장민 니산세계유학센터 국제교류부장이 사회를 봤다.
我是这个尼山世界儒学中心国际交流部的张明。这个今天的会议呢，总共有这么4项议程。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는
谢谢刘和先生。下面我们请韩国孔子文化中心乔红英总裁发言。
이 자리에서 한국공자학당 설립 5주년을 맞아 한라산에 올라 논어 읽기, 한중수교 30주년, 유교 문화서 예전 등 2022년 한국공자문화센터가 개최하는 각종 행사를 소개했다.
将 来我们这个疫情结束以后呢，我们可以跟国内的这个孔子学堂，我们继续加强的交流上，更有助于我们的儒家文化的传播和发展。
다른 나라에서 온 공자학당 관계자들도 적극적으로 발언했다.
院长跟我在巴厘岛合影哦，这个合作，还有这个是2013年、2015年、16年的学生集合。
유정선 니산세계유학센터 부주임은 새해에는 해외 공자학당 건설의 질을 높이고 자신의 장점을 결합하여 문화교류 활동을 기획하며 각종 교류 활동을 조직하여 해외 공자학당 건설을 추진한다.
因此，我们在新的一年内，决心把海外孔子学院的建设和发展推向一个新的高度。
지금까지 중국 국내에 3천여 개의 공자학당이 건설됐고 해외에는 4개의 해외 공자문화센터와 26개의 해외 공자학당이 설립돼 16개국에 분포돼 있다.
活动也很遗憾， 没有请专家啊，实际上俄罗斯<laughs> 我听他们做的，实际上我们俄罗斯做的也不差。有机会欢迎领导们去这个现场指导，这个能 把我们这个。
今天的会议就到此结束，感谢大家的参会啊，祝大家新年快乐，再见啊。
好，再见，再见，再见。
再见，再见。
<laughs>
再见。